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이티브사의 1:7 사이즈죠. 문학소녀입니다. 이제 미소녀 제품이죠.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일러스트 작가죠. 미코토 아케미 작가의 그 그림을 이제 모토로 해서 나온 피규어입니다. 1:7 사이즈고요. 이 제품은 제가 이제 예전에 산 제품인데 한번 보고 다시 넣어놨어요. 근데 이제 다시 요번에 이제 리뷰 때문에 다시 이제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. 박스는 지금 보시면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여기 그냥 문학소녀라고만 이렇게 써있고 실루엣도 없죠. 피규어는 지금 blister에 이렇게 한 칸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안쪽에 이제 간단한 설명서 들어있고요. 자, 이제 blister를 열어봤습니다. 이제 blister의 본체에는 이런 의자, 디테일이 좋은 의자가 도색 상태도 굉장히 좋네요. 이런 명암 도색이 상당히 잘 돼 있고요. 의자가 이렇게 있고, 베이스는 대리석 느낌이 잘 나는 이 베이스가 이렇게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책이 이렇게 있습니다. 책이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피규어 본체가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책을 펼쳐보는 요 책이 들어있고, 이 제품은 이제 cast off가 되죠. Cast off가 돼서 두 가지 장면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옷을 입은 버전, 옷을 벗은 버전. 근데 옷을 벗은 버전에 요 반쭈가 이렇게 <laughs> 있고, 이제 앞부분 이제 cast off가 되면은 걸칠 수 있는 이런 브라가 이렇게 있고, 특이하게도 안경이 세 종류입니다. 특이하게 안경이 이렇게 안경을 조립할 수 있는 안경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고, 금속 재질이에요. 그 다음에 안경이 조립되어 있는 안경이 이렇게 하나가 이런 식으로, 혹시 여분으로 잃어버리던지 아니면 뭐 부러지던지 휘어지던지 할 경우에 대비해서 이렇게 여분을 넣어놨네요. 이런 거는 되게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분으로 넣어주는 건. 자, 그러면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되게 특이하네. 이게 의자는 어디 이렇게 고정식이 아니네요. 이렇게 꽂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놔두는 거고, 베이스에 이 피규어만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 한 다리로 지탱을 해야 되는 거라서 굉장히 이 베이스에 이런 심이 꽤 길어요. 꽤 깊이 이렇게 지탱을 할 수 있게끔 베이스의 심이 일반적인 피규어들보다는 상당히 길고 깊게 꽂을 수 있게 해놨네요. 어이씨.
위험이 있겠는데? 이런 식으로 놔두면. 자, 안경은 따로 안경 알은 없어요. 안경 알은 없고 눈 쪽에 끼우는 건데, 저는 안경을 안 낀 버전도 이뻐요. 안경을 안 낀 버전도 이쁘고, 이거는 좀 취향에 따라서 끼고 안 끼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굉장히 자세가 그 뭔가 이렇게 무언가를 이렇게 유혹하려는 듯한 자세죠. 도서관에서 고상히 이렇게 책을 보는 척 하면서 남자를 꼬시는 듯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, 이런 자세는 상당히 바람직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안경을, 그래도 이제 이 제품 안경 끼는 거니까 일러스트에 맞게 안경을, 자, 안경까지 이렇게 끼워 봤고요. 완성했습니다. 이 제품 네이티브에서 나온 제품답게 굉장히 퀄리티가 좋네요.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1:7 사이즈에 맞게 크기도 적당하고요. 일단 만듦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미소녀 피규어 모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은 무조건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쁜데요, 진짜? 아, 내가 미소녀 제품들마다 다 너무 이쁘다고 하는데 제가 너무 이쁜 제품들만 골라서 사니까 약간 그런 소리를 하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문제가 이 제품이 이제 이 두 가지 버전이 있죠. 가슴과 이 팬티가 약간 그 cast off가 되는 게 있고, 그 이런 제품들이 이렇게 출시를 하면 출시 회사에서 이게 여러분도 좀 오해하시는, 이게 미소녀 피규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해를 하실 경우가 있는데, 이런 게 이렇게 cast off가 되는 제품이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일러스트는 이렇지 않거든요. 일러스트는 정말 이렇게 이쁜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하는데, 피규어 회사에서 이거를 이제 더 잘 팔리게 하기 위해서 얘네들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옷이 벗겨지는 이런 기능을 이렇게 넣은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작가들이 유도를 한 게 아니라 이런 피규어 회사에서 좀 피규어를 잘 팔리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cast off가 되는 이런 피규어 쪽으로 발전을 하게 된 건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cast off 되는 거는 솔직히 좀 별로예요. 저는 차라리 좀 그 원작에 제일 충실하게 가깝게 이런 게 이렇게 벗겨지지 않고 그냥 정말 똑같이 나오는 걸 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원작 그림이 이제 사진이 그림이 너무 이뻐서 그거를 이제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 이제 크다 보니까 이런 제품이 나오면 사게 되는 건데, 굳이 이렇게 이런 게 벗겨지고 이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 일반적으로 집에서 전시하기에는 이렇게 입혀놓는 게, 저는 이렇게 다 이렇게 cast off 된 것보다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입혀놓는 게 훨씬 더 이쁘고 섹시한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 다리의 각선미가 진짜 너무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이 제품 진짜 추천 안 할 수가 없네요. 미소녀 피규어 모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진짜 강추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너무 잘 나왔습니다. 딱히 뭐 피규어에 대해서 막 제가 막 이렇다 저렇다 막 말할 것까지도 없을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잘 나왔고, 도색 상태도 진짜 이 치마의 주름의 표현들이나 이런 것들이 표현이 너무 잘 돼 있고, 약간 아쉬운 점이 이 의자를 좀 이렇게 고정식으로 이렇게 박아 놨으면 좋을 텐데 이게 자꾸 이렇게 자꾸 움직여서, 물론 이렇게 전시 안에 넣어놓으면 뭐 이렇게 흔들릴 리는 없지만 이 의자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약간 그게 조금 이 제품의 단점이긴 한데 뭐 이건 뭐 단점이 될 수도 없고, 일단 헤드부터 시작해서 발끝까지 뭐 구두 뭐 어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. 너무 잘 나왔어요. 이 제품 너무 잘 나왔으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기회가 있으시면 꼭 구매하시기 바라고, 이 제품도 가격이 좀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죠. 그래서 미개봉 중고로 구하시길 좀 추천을 드려요. 제가 미소녀를 좀 모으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. 근데 굳이 새 거보다도 미개봉 중고를 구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생각보다 미개봉 중고로 내놓는 분들도 꽤 많잖아요, 중고시장에. 그러니까 그거 구하셔가지고 소장하고 싶었던 이런 제품들 잘 소장할 수 있으니까 미개봉 중고를 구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아무튼 오늘도 재밌는 장난감 구경 잘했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장난감 가지고 또 놀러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